ここから始まる 브이로그. これ寝室？
うん。
マジ？やばいね。
字汚いね。
汚いね。
人生かけた最強の
ステージを見てくれよな。サインと名前は本当に変えたもの。
そう、こことここは書いたの。
すごい。
だけどここは印刷。
あ、そうなんだ。かっこいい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かげでアイドルの私筆サイン、自筆ってあってる。
直筆。
直筆。直筆。
発音難しいか。
難しい。
ハヒフヘホが難しいか。
ハヒフヘホ、確かに難しいかも。この前さ、友達にさ、包丁って言ってみてって言って、包丁って言ってみてって言われて、包丁って言ったらめっちゃ笑われた。
包丁
でも包丁難しいでしょ。包丁。
もう一回直筆って言って。
何？直筆。
京葉線各駅停車。
ファンタジーも言ってみてって言われて。
うがないね。
あ、うがないね。うがない。そう。
包丁だね。
包丁、包丁なんだ。包丁なんじゃないんだ。難しい。見ていいですか？
名前。
うん、隠すよ。
隠して。
うん、後でモザイクします。お前がいるとかがかかかがかあ、近い、ごめんなさい。力がみなぎる、みなぎる、わかんないな。
力が溢れてくるみたいな。
ああ、その視線の先では常に主役でありたい。あ、やば。これラブレターやん。やばいやん。こっちは字汚い。このさ、なんだよ。この空白のさ。やばいやばい。寒い。こんな寒いと思わなかった。もう待ってる？もう待ってる？はじめまして。これ一緒の絵柄なの？
違う違う。
あ、違う絵柄なんだ。
そうだけど今日これ持ってこなかった。
写真一緒に撮ります？板場とか招待状とか？
招待状持って。
うん、招待状持ってない。なんで持ってないの？招待状持ってないって入れないやん。
これ見ました？
あ、これ見ました。可愛いじゃないですか。なんか去年よりもっと可愛くて。
急に男話話し始めてる。
キラが진짜 귀여워요.
あ、진짜 同じこと言ってる。
키라 진짜 귀여워.
でこっちはもう解散して後でヒップムービーね。
から来たって方はいらっしゃる。
こちらは韓国からじゃなくてどこだよ、スウェーデン。
スウェーデン。
韓国から来たレイジ推しどこにいた？
友達って。
あ、ホテル行ったんだ。なるほどね。あ、どうぞどうぞどうぞ。で何もないから。え、やば、何で持ってんの？
ユニクロ。
왜 갖고 있어요? かわいい。
ここ YouTube 知ってますか？
してるしてる。いつもなんかしてる。結構出てるよ。この声絶対覚えてて。
私あれ、辰姫の
見たかな？
ネイルプレートのやつの人なんだけど。
辰姫なんかこの前なんか AJP のやつ。え、見てた？
結構前。
前のちょっと最近出てかもしれない。
私もこっち
の
とエスプリの話してて。
してない。
でも私はなんか8時以下だからあんまり興味ないって言ったら。
なんか凪の舞台めっちゃ楽しくない？
언제 이렇게 모았냐? <laughs> 다들 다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아, 재밌었으면 좀 신뢰가 아, 진짜?
후회 안 해. 후회 안 해. 후회 안 해. 절대 후회 안 해.
25,000원 좀 후회하네.
후회 안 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재밌었어. 재밌었어.
이건 봉산 가보세요.
후회 안 해.
이거 어떻게 사? 나도 사고 싶은데.
4,400엔이에요.
아, 안 살래.
근데 예뻐.
이쁘긴 한데.
4개밖에 안 나와 색깔이. 카르나이밖에 안 나와.
그니까. 사기야.
400엔 싸게. 아니야, 1,000엔 더 깎아줘야 돼.
야마토가 원래 글씨를 못 써요.
근데 여기 글씨 진짜 예쁘다.
시원시원하네.
이거 誰かがこれ見てこれ本当の本当本当本当じゃんって。
아, 막 로봇 같다니까.
キラ見せて。
로봇이니까.
あ、いいし。
文字綺麗。羨ましい。
これ読めますか？
力が。
力、あ、そう。
なんで？
いや、かだと思った。鏡がなんちゃらって書いてある。鏡ってなんで鏡って話してんの？
鏡なぎる。
鏡なぎる。
아니 근데 야마토가 너무 귀엽다.
키도 커가지고 야마토.
오토야도 되게 좋아하는데 역시 아이돌로서 좋아하는 거는 야마토인 것 같아. 왜냐면 오토야가 단체곡을 부르는데 박자를 계속 한 박자씩 늦는 거야. <laughs> 좀 이거 아닌데? <laughs> 근데 야마토는 절대 안 그래.
원래 키 큰 애들이 춤 못 추는데.
그래 맞아. 뚝딱거리진 않고 딱 그 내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춤을 추니까 아 너무 좋아.
많이 찼어 자리.
뒤에 거는 몇시 하나씩 받아.
가운데 앉아요.
제가요?
어. 님 처음 보죠?
처음이잖아.
좋아요. 저
13번에 앉으세요.
와.
아니 그래서 님 누구 잡은 거예요? 오사카 잡았는데 누가 최애야?
레이랑 사사라가 좋은 것 같아. 아니 사사라 님 오사카 우승 봤어요? 사사라가 미친 새끼 같아.
사사라가 로쇼 좋아주는 그게 너무 좋아. 로쇼가 막 버벅거리잖아.
맞아.
나 걔네 감독.
둘이 약간 모토 커플. 모토 아이보 아니고 모토 커플.
사사라 눈 뜰 때가.
아, 맞아?
뭔지 알지?
인정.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컨텐츠 찍어야 돼.
누구 나왔어요?
아직 못 뜯었어.
아, 그래요?
님들 기다려서 같이 찍으려고.
그래? 같이 뜯자.
님 먼저 매 맞아요. <laughs> 보라색 보이는데 뭔가?
과연. 보라색. 아!
설마.
잠깐만.
내가 싫어하는 게 딱 두 가지 있어. 첫 번째.
아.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안 나와? 뱅고. 아, 아니야.
아,
뱅고신 줄 알았어.
빨리 이거 손에 들고 빨리 아무나 바꿔줘요 이래봐.
나. 나 근데 마음에 들어. 괜찮은 것 같아. 아니야, 근데 나 자쿠라이면 가능성 있어.
어? 이거 왜 회색이야?
님 도포 같아 그러면은.
아니 히우미 같은데?
히우미 같아.
히우미다.
아, 누구 여기 그럼 사사라 있을 것 같아.
이거 봐봐. 아 제발. 아 제발.
이거 봐봐.
아 제발.
여기 사사라 있어 100%.
아. 잘 부탁드립니다.
제발 사사라 들어가자.
제발 야 오사카 전멸이라고 구라라고 해.
어. 헉!
설마.
설마.
어머 잠깐만.
어머 어머. 어? 어머. 지비키 싫어요? 지비키 싫어요? 아, 지비키 미쳤다.
아, 나 레이 아저씨 갖고 싶어.
나 저 주황색이야.
로쇼야, 로쇼.
주황색인데?
100% 로쇼야.
레이 아저씨.
아, 이 다음이 로쇼, 이 다음이 레이 아저씨다.
잡낸 스기루. 나랑 바꿀래?
레이 나오면은 그거 해서 그거 드릴게요. 왜냐면 저번에 주셨으니까.
왜? 왜?
왜? 어머, 뱅고시가 여기서 나왔네. <laughs> 근데 지비키 뭐야?
<laughs>
대박인데?
나 사사랑 운명인 듯. <laughs> 이 지랄. 아니 근데 오늘 누가 이길지 아무도 모른다.
그니까. 근데 뭔가 보니까 좀 오사카 옷이 많은 것 같아.
아 그래요? 오늘 여기 princess밖에 없는데?
그래? <laughs>
<laughs> 느낌이 다 princess인데 지금? <laughs> 아 나 근데 내가 봐서 그런가?
열받아서 안 되겠어.
왜 이렇게 시부야를 힘들지 시부야?
아, 안 되겠어.
오레치 시부야 보고 싶은데. 근데 신주쿠 6번인가 봤는데 한 번 빼고 다 신주쿠야. 나 이거 찍고 싶었어. 저번 트위터에서 보고 개부러웠거든. 됐다. 감사합니다.
별론데? 아씨. 아.
<laughs>
아니 사실 왜 이렇게 찍었어요, 님? 아니 내가 웬만하면 그냥 넘길라 했는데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아니요,
나도.
아니 이제
괜찮은데?
55.
개슬프다.
요코하마도 보여주세요. 오사카랑.
요코하마는 36,
근데 오사카 많았어.
와,
64.
아,
응.
여기.
이거 마지막 거 보자.
근데 오사카 오늘 많았어.
나 너무 슬퍼.
이거 완전 박빙이다.
와, 완전 박빙이었다.
아, 진짜.
아, 그니까.
맨날 이래.
맨날 길이 약간 49, 53 약간 이런 느낌.
맨날 49, 막 맨날 51, 맨날 이러고 몇 표 차이로.
맞아, 맞아. 진짜 몇 명 차이로, 맞아.
극장 안에서도 맨날 그 링나 엄청 많이 보이고 하는데 맨날 막 10명 차이로 맨날 이렇게.
맞아. 이걸 모르는 거야. 그 알면은.
다이스가 진짜 찐 랩신 랩왕인데.
그러니까
개 신나지잖아.
따다다라라라딴딴딴. 나 솔직히 좀 약간 드림팀 꾸리고 싶어요. 약간 그 쿠코랑 다이스랑 아, 완전 드림팀 진짜 너무 보고 싶어.
이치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셋이 해가지고. 내가 왜 히프마에 잠시 빠졌는지 알겠죠?
응. 아니 근데 갑자기 히프마이 왜 그런지 알겠다. 응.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해.
근데 아저씨 멋있지 않아요? 소문 그 2차 뮤비가 아저씨가 진짜 멋있어.
아 근데 왜 좋아하는지 진짜 알 것 같아.
그치? 그치? 진짜 멋있어.
진짜 잘 나왔어.
그 나도
아니 이 아저씨 있으니까 그 리오가 젓가락이야.
<laughs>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아, 내가 왜 아저씨가 솔직히 좀 근육 있고 가슴 있고 막 이러잖아요.
응.
저기서 내가 제일 좋아할 만한 몸은 아저씨밖에 없다.
아 맞아.
가슴 있고 지금 내려셨어요.
그치.
고맙습니다.
나 히프마이 우타프리 보고 와서 이제 이 루이는 히프마이 꺼낸다.
<laughs> 공주님들 모여가지고 지금.
카르나이는 진짜 뭐 할지 감도 안 잡혀.
그리고 나 그것도 궁금해. 스타리씨는 같이 떨어졌잖아요. 약간 그거 날았잖아요. 카르나이는 그거 안 할 것 같긴 한데.
카르나이 따라오던데.
카르나이는 솟아 오르겠지.
뭐 하려나?
<laughs>
레이지 무슨 비행기 같은 거 타고 오던데. 그 와타루가 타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
와타루 못 타고 다니는데요.
행글라이더 같은 거 타고 내려오던데.
뭐요?
몽님이 재밌게 봤, 재밌게 보셨대.
나 진짜 재밌게 봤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야마토래요.
야마토.
어?
근데
<laughs> 근데 노래는 나기랑 저거 뭐야, 키라 괜찮았고
부터 없어진대.
이번에 키라고.
야마토는 좋긴 좋아하는데 그냥 인상이 별로 안 남아.
인상은 안 남죠.
그냥 아, 야마토가 잘한다, 야마토가 아이돌이다 막 이런 <laughs> 생각하면서 봤어.
신난다.
근데 아이가 그 노래를 했는데 춤을 완전 디바셔. <laughs> 완전 킹.
디바 완전 퀸이죠.
그래서 님들이 막 들어가 이제 막 리본은 아이를 위한 거다 이랬잖아요.
진짜.
아, 그거 들어 다 이해하면서 봄.
나는 퀸을 좋아한 적이 없는데 근데 그거 어땠어요? 그 DMS 있잖아요. DC 안 들으셨죠?
응.
안 들은 사람들의 의견이 궁금해, 나 그거.
맞아. 완전 근원십이라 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그게 뮤지컬이거든요. 약간 극중극이 있고.
맞아.
그게 약간 스토리가 있나 보다
극중극이에요.
네.
하면서 보긴 했어.
그래서 그 헤븐즈는 오즈고 오즈의 마법사고 그 스타리쉬는
응.
피터팬.
팅커벨이고 피터팬.
아, 어쩐지.
파우스트.
카르나이는 파우스트.
근데 내가 이거 말해주셨던 게 메피스토 그 님이 계속 메피스토 타령했으니까 나 메피스토는 알고 있었는데 아이가 히로인인 거는 처음
맞아.
아예
봐가지고 아이가 완전 공주님이더만요.
맞아, 맞아.
은교예요.
은교, 은교.
아.
은교.
<laughs>
진짜로.
메피스토가 이제
영혼 계약을 하자고 자기가 젊게 해줄 테니까는. 나 세상 누구예요? 란마루. 아, 어쩐지. 그래가지고 이제 계약을 해서 젊어져요. 그래서 제일 먼저 간 이제 그 마르쿠스라는 아이가 한 배역한테 걔가 약간 젊고 약간 아름답고 약간 좀 천재적인 애거든요. 그래가지고 걔랑 친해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난 너에 대해 알고 싶어 이러면서 접근을 해요. 둘이 친해져요. 그래, 둘이 진짜 친해져요. 근데 바그너라고 그 아이 그 마르쿠스랑 원래 친했던 친구가 있거든요. 네, 카뮤. 근데 걔가 카뮤예요. 걔
약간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둘이 사랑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결국엔 게이 스토리인 거지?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거는 좀 편집해 주세요.
<laughs>
근데 저는 그냥 그 세상을 동성애가 기본인 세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남색이 기본인 세상.
아,
우타프리 드림 하고 싶으면 말씀해 주세요. 저 드림
드림은 안 해.
저도
<laughs> 근데 나는 문제가 얘가 아이돌이잖아요. 막 진운이처럼 난 1대1이랑 데이트해주는 것도 아니고 아이돌이라서 사실 나는 성공한 빠순이 드림이라면 재밌게 들을 수 있을 거야.
그런 거 제가 한번 고민해 볼게요.
난 이런 거 진짜 좋아해.
나 야썰도 잘 써.
<laughs> 진운이랑 말아주면 안 돼 그냥.
알겠어요, 진운 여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운이랑 말아줘.
제가 럽팁 좀 해볼게요. 제가 딱 그 3명까지는 아는데 진우는 몰라가지고.
진짜 기억나. 2월 달까지만 해도 나보고 그 호무라 무슨 꽃잎 떼어주는 거 바람 불어보세요 막 이러면서 나한테 핸드폰 들이밀었었단 말이야. 아리님이랑 같이. 그래서 막 이러면서 했었는데 <laughs> 3월달에 갑자기 우타프리로 넘어오더니.
아, 개웃겨. 진운 얼굴에 떨어진 꽃잎 불어볼래?
그러니까 진운이도 그게 있어요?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이렇게 꽃잎 이렇게 떨어지면은 내가 후 불어
아니 근데
어.
막 이래. <laughs>
호가 이게 살짝 오는 게 아니라 그 알콜 그 도수 측정하는 것처럼.
맞아. 어. 맞아, 맞아.
스토리를 보려면 그걸 진행을 해야 돼서 후 이래야 돼.
응. 진짜 힘주게 후 불었는데 그 아무도 없는 거실 한복판에서 저 혼자 이렇게 했는데 저희 집 강아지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현타가 오는 거야 진짜.
생일 축하 카드, 생일 카드 나오면은 그 카드 스토리 안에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봅시다 이래.
노래 불러줘야 돼.
<laughs> 나는 안 부르긴 하는데.
나도 그냥 이러고 그냥.
맞아, 맞아.
아니 근데 호무라가 내 스타일 아닌데 그냥 아 너무 짜증나는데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진짜로.
맞아. 개짜증나. 아, 근데 저 호무라 진짜 짜증나서 안 좋아했거든요.
응.
너무 F잖아요, 걔가.
응.
뭐야?
이번에 이벤트 스토리
연하.
연아? 아니야, 너무
1시간짜리로 나왔단 말이에요.
응.
저번에 막 감금 막 이러고 막 그거
징징거려.
어.
사슬 막 이런 거 있잖아.
징징은 아니야?
아, 나 그거 너무 보고 싶어요.
다 큰 남자가 징징대는 건
개 재밌어요.
저 다음에 어디 가가지고 이렇게 보여주시면 안 돼요?
나 호무라 보고 나 좋아가지고. 당연하지. 그래서 나 그거 보고 호무라 갑자기 호감돼가지고 스토리를 하나씩 보기 전에 너무 귀여운 거야.
어. 귀여워요. 아니 그 귀여운 맛이 있어 진짜로.
그 약간 틱틱대는 맛이 있어.
근데 좀 피곤해.
좀 피곤해.
<laughs> 응.
맞아. 좀 귀찮고 좀 가끔 짜증나.
아니 전 저번에 제가 호무라 가차를 두 번 천장 돌려서 한 명함을 땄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 기가 빨렸었어요.
아, 그렇지.
근데 갑자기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 호감도 좀 일정치 되면 지가 먼저 연락하자.
응.
근데 나 너 때문에 피곤해서 살 수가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데 <laughs> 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새로운 거 뭐 하겠지?
플라워 아크릴.
아! 아, 제가 사탕 드렸어요?
아, 그거 나한테 있어. 님이 오는
<laughs> 갑자기 뭐야?
님들 뭐야?
와가지고
아무것도. 제가 좋아하는 이탈리아 피스타치오 사탕입니다.
뭐예요? 오! 오! 피스타치오가 뭐예요, 근데?
그
땅콩, 초록색 땅콩.
아!
견과류인데 좀 향이 있어요.
아!
맛있어요.
회사에서 두고 먹어야겠다.
이거 제가 다음에 플로럴 들고 올 테니까 같이 예절 찍어주세요.
그런 건 쉽지.
아, 우타프리 아크릴 너무 많이 나와.
아우, 감사합니다, 다들.
그냥 우타프리 굿즈가 너무 많이 나와.
나 지금 아크릴로 그거 전시장 3개 썼어.
맞아.
<laughs>
나 거의 다 모았어, 진짜.
난 튈 것 같아, 얘네한테. 중국 음식 먹을 때. 그.